네, 여러분들은 이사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단어가 어떤 단어인가요? 저는 스트레스. 이사 업체는 여러분들께 진짜 무조건 신뢰 있는 업체를 진짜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사 뭐 365일 매일매일 이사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뭐 이사 업체 선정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가격 비교해 보세요. 직접 비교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어떤 데는 좀 더 싸고 어떤 데는 좀 더 비싸고. 이게 보통 한 3, 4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믿고 믿을 수 있는 사이트 찾아서 이제 그 이사 업체를 선정하시라는 거예요. 저도 얼마 뒤에 이사를 가요. 네, 저희 다섯 식구 좀 더 넓은 집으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어떤 이사 업체를 선정을 해야 될까 고민 고민한 끝에 제가 이사길 사이트, 이게 그냥 사이트가 아니거든요. 이사 업체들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. 그래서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사 업체 선정했습니다. 왜냐면 가격 비교도 할 수 있죠. 그리고 서비스 상태가 어떤지 후기까지도 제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제가 합리적으로 선택한 그런 것 같아서 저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렇게 간증하고 있잖아요, 여러분들께. 그래서 이게 어떤 사이트인지 여러분들과 한번 이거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.